안녕하세요. 홍림의 손금 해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람의 손바닥을 펴어서 상대방에게 내보일 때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의 벌어지는 간격을 보고 사람의 성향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손바닥을 펴어서 상대방에게 보일, 내보일 때 검지와 엄지 사이가 이렇게 유달리 쫙 벌려서 그냥 상대방에게 손바닥을 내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각도로, 각도기로 재어보면 구십 도가 넘거나 구십 도가 가까운 사람, 이렇게 쫙 펴어서 내보이는 사람은 어, 성격이 아주 대범하고 어, 독립심을 가진 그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 중지와 약지, 약지와 소지 사이의 간격은 거의 뭐 비슷한데, 어, 좁거나 넓거나 거의 비슷한, 비슷한데 중지와 검지 사이, 요 사이만 유달리 좀 넓게 벌려, 벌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바닥 내어 보일 때. 에, 그런 사람은 음, 사고방식이나 판단에 에, 자주성을 가지고 있는, 즉 말해서 확고한 사고방식과 아, 확고한 사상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 중지와, 아, 검지와 중지, 약지와 소지 사이의 간격은 넓거나 좁거나 요 사이, 요 사이 비슷한데, 중지와 약지 사이의 거리, 간격이 특별히 넓게, 아주 넓게 벌려, 벌려, 벌려서, 어, 손바닥을 상대방에게 내보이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 구속받는 걸 좀 싫어하고 자유롭게, 에, 행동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는 검지와 중지, 중지와 약지 사이는 넓거나 좁거나 거의 비슷한 간격인데, 약지와 소지 사이 거리만 유달리 넓게 벌려서 상대방에게, 어, 손바닥을 내보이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 음, 외부의 간섭이나, 아, 무슨 일을 할 때, 음, 그런 걸 외부의 간섭을 좀 싫어하고 자, 자주적으로 행동하는 하기를 좋아하고, 어, 그리고 속박을 꺼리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는 집게 손가락과 새끼 손가락 사이가, 집게 손가락 사이하고 새끼 손가락 요 사이, 요 사이는 아주 넓고 이와 같이 집게와 중지, 약지와 소지 사이를 넓게 벌어지면서 약지와 중지 사이가 그냥 딱 그냥 틈이 없이 그냥 거의 붙여서 요 사이를 거의 모아서 이렇게 상대방에게 손바닥을 내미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 자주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고 어, 무슨 일을 할 때 외부의 간섭이나 속박을 싫어하고, 그리고 특히 이런 사람들은요, 어, 어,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젊었을 때부터 내가 아, 퇴직 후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내가 퇴직 후에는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가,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도 내가 이 자영업을 마치고 나이가 칠십이나 막 이렇게 늙었을 때는 내가 과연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때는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가 라를 미리부터 그렇게 사전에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손가락 자체가 보면 만져보는 것 같으면 좀 부드러워요. 어, 자, 잘 뒤로 저, 제끼지고, 어, 손가락 자체가 아주 부드럽습니다. 아주 순하다 말입니다. 그러면서 손가락 사이가 엄지와 검지, 검지와 중지, 중지와 약지, 약지와 소지 사이가 쫙 벌려서 손바닥을 쫙 벌려서 그냥 상대방에게 내 손이 이렇게 일어서 내 손 한번 보시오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들은 뭐 매사에 그 사람들은 자신이 만만하고 성격이 확 그냥 아주 트인 성격이고, 어, 그런 그 뭐, 어, 구속되지 아니하고 자유분방하게, 예, 움직이기를 좋아하는 그런 아주 활동적인 사람, 성격이 화끈한 사람, 통이 좀 큰 사람, 아, 어디 가서 술도 잘 살고 밥도 잘 사는 그런 기분 좋은 사람, 아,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은 음, 손바닥을 펴어서 상대방에게 보일 때 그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의, 사이의 벌어지는 간격을 보고 사람의 성향을 살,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